원래는 주일날 우리가 마태복음 26장 그 예수님의 그 장사를 준비하면서 그죠? 그 여자가 옥합, 향유 한 옥합을 부은 것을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주일날 말씀을 리마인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함과 동시에 오늘 결론적으로는 제가 에베소서의 말씀을 오늘 여기 와서 이제 후반절에 이 말씀을 감동돼서 이제 여러분과 같이 봉독한 거고요. 오늘 에베소서 4장의 그 30절에도 보니까 성령을 근심하게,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죠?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참 이게 귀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마지막 때에 또 인을 맞이해야 된다. 또 많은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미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인을 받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게 인맞인 거예요. 이제 물론 요한계시록 7장의 14만 4천이 특별히 이제 하나님의 인을 받고 환난 가운데 사역하는 인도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그것을 성경적으로 이렇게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속의 날은 언제냐면 예수 믿다 세상 떠나가는 사람은 죽음에서 부활하는 날이 구속의 날 완성이고요. 우리 살아있는 사람은 변화해서 주님을 공중에서 만나는 게 구속의 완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주님이 절대 우리를 떠나시지 않고 내주하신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성령은 누굴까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을 근심하게 하지 마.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신 분이 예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근심하게 하는 말이 대부분 에베소 교회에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쭉 지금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지금 32절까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근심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것을 우리가 비춰보면서 선한 믿음 생활을 감당하라, 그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왜냐하면 결국은 우리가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사탄 마귀가 치고 들어오면 좀 이제 피곤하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말씀을 사도 이 바울이 에베소서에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찬양할 때도 28장을 했는데 3절에 그랬잖아요. 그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그러고 마지막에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참 기가 막힌 찬양 아니겠어요? 천국인을 또 다르게 쳐달라는 게 아니라 성경님은 이미 우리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천국인으로 우리는 다 하나님의 도장을 받아놓은 거예요. 구속의 날까지. 그죠? 그러니까 이 믿음 말씀대로만 하면 무슨 다른 인을 받고 이런 것에 우리가 미혹될 필요도 없고 우리가 예수님을 근심하게 하지 않는 그런 생활을 감당할 텐데 특히 이런 내용을 하면 주님이 슬퍼하는 거예요. 그죠? 더러운 말, 뭐 덕을 세우는 수용되지 않는 말, 그 다음에 분을 품는 거, 그 다음에 그죠? 악독, 노함, 분냄, 떠든 이런 훼방하는 것, 악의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난 주일날 우리가 이제 향유를 이제 예수님의 그 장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예수님의 그 유월절 그 전날이 주님께서 이 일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라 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말을 해야 돼요. 왜 귀한 것인가? 그래서 이번 주일날 핵심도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이 옥합을 깨는 한 여인 같은 모습이다. 그러니까 제일 귀한 것을 이렇게 예수님한테 드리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죠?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니까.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교회가 커질수록 문제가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교회는 이렇게 최소한 작아져야 된다고 봐요. 우리 한국에도 대형 교회가 전 세계에서 몇지 않는 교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목회자와 종교 지도자가 만약에 세상을 떠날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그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제 후게자도 있고 해서 하지만 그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살 수 있는 길은 뭐냐면 각자 지교회가 독립해서 각자 작게 이렇게 소그룹으로 사는 것이 정말 예수님의 영광을 높이는 길이다라고 대책을 하고 있어도 그걸 쉽게 못하는 게 우리 한국의 현실이거든요. 조그만 나라에서 대형 교회가 전 세계적으로 10개 들어있는 교회가 우리나라에 다 있거든요. 근데 이것은 그렇게 장점도 되지만 단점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많은 것에 사실 다 주님이 역사는 하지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새성지교회도 작지만 또 이렇게 셀 모임으로 성경에서는 이제 영어로는 구역이라고 그래요. 그 나에게 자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그래서 사실은 우리 한글 옛날 성경에서는 구역 예배라는 말이 장로교회에서 시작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감리교는 속회라고도 하고 더 크면 또 연회가 되고, 그죠? 또 우리는 셀 모임이라고 하고, 또 영어권에서는 그 셀 모임이라고도 하고 라이프 그룹이라고 해요. 뉴질랜드에서 가면 이 사람도 처음에 일본에서 갔을 때 그 모임, 가정에 초청해서 우리가 이렇게 갔거든요. 똑같이 이렇게 해요. 자연스럽게 형식 없이. 그러면서 교제가 되면서 라이프 그룹, 그러니까 생명의 어떤 그룹이잖아요. 그 생명의 그룹이다 해서 그런 모임이 있더라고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오늘 잠깐 나누냐면 2018년 오늘 이 시대를 살면서 모든 것이 크게만 하고 많은 것을 추구하는 이 시대에 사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작은 것을 추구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새성지 교회의 정말 핵심은 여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 셀은 말 그대로 생명이 있는 건데 예수님이 있으면 생명 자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셀 모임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또 우리 집사님께서 자기 집을 이렇게 공개해서 우리가 같이 예배한다는 것은 우리 한국에서 아마 남아있는 마지막에 중요한 어떤 하나님이 받으신 영광이 아니겠는가. 왜냐하면 영어권에서도 그렇게 쉽게 자기 집에 막 초청해서 예배하고 이런 건 별로 없어요. 이게 라이프 그룹 같은 게 더러 살아있는 데도 있지만 그래서 나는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러한 내 삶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또 주님이 내 안에 계셨지만 또 예배할 때에 천군천사와 주님이 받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초라한 자리가 절대 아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엄청난 그 시간이거든요. 이 시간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정말 이 교회라는 것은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야지만 그 영광을 받으실다. 그러니까 우리는 작은 것이 정말 아름다우면서 이곳에 주님이 늘 함께 하시고 치유하시고 응답하신다. 이런 여러분 믿음을 가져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앞으로 어떤 환란이 올 때 갑자기 교회에 모이지 못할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우리는 가정 예배가 이루어지면 좋아요. 이제는. 왜냐하면 성경이 있지요. 그리고 믿음은 조금 차이가 있지만 가정에서 성경만 읽고서 찬송만 하더라도 우리가 그런 예배가 실질적인 시간이 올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갑자기 세상이 큰 혼란이 올 경우에는 대형교회는 가장 먼저 문 닫게 돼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이렇게 예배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을 사탄 마귀는 예수님 못 믿게 하는 게 당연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런 셀 모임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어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높여나가면서 우리 가정을 모이는 것이 이 가정을 축복하는 것이고, 또 악한 영이 역사하는 곳에서는 우리 찬양과 이 믿음의 선포를 통해서 주님의 영으로 이 가정을 또 지키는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인 싸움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서로 교제하고 이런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서로 간증 나누고, 그죠? 그래서 이 그 여인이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모든 향유를 다 드렸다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서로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 서로를 이렇게 존경하고 교제 나누는 이것은 여기 목사를 중심으로 모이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성령으로 임하시기 때문에 이 일을 반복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은 주님 오실 때까지 하되 안 되면 최소한 가족 예배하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러 한다는 마음을 앞으로 우리는 준비해야 되겠다. 그리고 너무 큰 걸 추구하지 말아야 돼. 여러분들은 저 빼놓고는 각자가 지금 예배당 큰 거나 교인들 많은데 갈 수 있는 얼마든지 두 발을 갖고 있는 분들인데 왜 그러면 이 소그룹과 작은 교회에 와서 개척자적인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 위치에 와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것도 하나의 사명이거든요. 우리가 큰 교회에 많은 사람이 있는 교회 못 가서 여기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굳이 스몰 그룹하고 작은 목회 아니라 저도 선교하기 위해서 고생해서 뛰어나갈 수 있지만 그래도 적당한 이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이것을 하고 있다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대형 교회가 추구하고 막 우리가 이렇게 쫓아다니는 것보다는 이런 셀 모임을 통해서 서로 작은 대화 나누면서 서로 기도해주고 할 때 주님의 성령으로 역사할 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것을 우리 가운데 이루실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오늘 한 주간이 저물어가면서 이렇게 특히 장소를 제공한 우리 조집사님과 또 우리 모임들이 이렇게 모임이 과정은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실 것을 여러분 생각하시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면서 이 옥합을 깬 여인처럼 우리도 예수님 앞에 모든 중심을 드리면서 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셀모임도 이루어지고 예배 생활을 감당하다 보면 나머지 우리에 대한 문제는 주님께서, 그죠? 다 이렇게 그의 나라를 구하면 인도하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